지난 몇 주 CJ제일제당이 속보 CJ제일제당 공식몰 할인이라는 대대적인 광고를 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면 CJ제일제당이 운영하는 온라인 직영몰 CJ더마켓으로 접속이 됐는데요. CJ더마켓은 CJ제일제당의 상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쇼핑몰입니다. CJ가 갑작스레 공격적인 자사몰 홍보에 열을 올리는 이유는 지난해 연말 쿠팡과 갈등을 빚었던 햇반 발주 중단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쿠팡 측은 CJ제일제당이 발주 물량을 지키지 않았다는 입장이었고 CJ제일제당 측은 마진율에 대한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아직 두 기업의 갈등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황인데 그래서인지 최근 CJ제일제당이 자사몰을 공격적으로 홍보하는 전략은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CJ제일제당은 자사몰을 통한 대규모 행사 외에도 쿠팡을 제외한 다른 유통 채널에서도 할인 행사에 열을 올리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이 있는데요. 바로 CJ대한통운의 최대 주주가 다름 아닌 CJ제일제당이라는 점입니다. CJ제일제당의 최대 주주는 CJ이고 CJ의 최대 주주는 삼성가의 장남으로 잘 알려진 이재현 회장입니다. CJ그룹은 CJ더마켓 외에도 CJ온스타일이나 CJ올리브영과 같은 유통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CJ ENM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 사업도 운영 중이죠. 콘텐츠 사업과 물류 사업, 거기다 유통까지 쿠팡과 꽤 닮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쿠팡은 쿠팡플레이를 통해 OTT 사업에 진출했고 쿠팡 로켓배송, 퀵플렉스, 이츠플렉스, 쿠팡플렉스와 같은 유통 물류 사업도 영위 중이에요. 게다가 쿠팡이 직수입과 자체 브랜드 PB 개발에 열을 올리는 모습을 보면 앞으로 CJ와 경쟁하는 사업 부문이 더욱 많아지는 듯 보여요. 그렇지만 두 기업은 닮은 듯 많이 달라요. 쿠팡은 쿠팡 앱을 중심으로 수직 계열화돼 있는 반면 CJ그룹은 여러 채널이 분산되어 각자 도생을 하는 모습이에요. 쿠팡은 멤버십 제도를 통해 OTT 서비스와 로켓 와우 서비스를 함께 제공해요. 그런데 CJ는 하나의 그룹 내에서 각자 계열사가 중복되는 사업을 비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모습이죠. CJ더마켓과 CJ온스타일 그리고 CJ올리브영까지 이렇게 유통 채널이 분산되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쿠팡에 비해 사업의 집중도가 떨어지죠. 쿠팡은 오직 소비자를 가장 최상단에 놓고 더 나은 쇼핑 경험과 물류 경험을 제공하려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륜차 기반 근거리 배송 거점을 늘리기 위해 이츠플렉스를 운영하고 크라우드 소싱 방식의 개인 간 배송 쿠팡플렉스를 확대 중이죠. 직영 배송기사인 쿠팡 친구에 더해 더 유연한 배송 운영 구조를 만들기 위해 퀵플렉스까지 론칭한 점을 보면 선제적인 배송 리스크 분산에 힘을 쏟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CJ그룹의 대표 물류기업 CJ대한통운은 네이버와 손잡고 당일 배송 격인 도착보장 서비스를 제공하는가 하면 또 얼마 뒤에는 카페24와 손잡고 비슷한 형태의 배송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어요. 카카오스타일에도 비슷한 형태의 직진 배송을 제공 중이고요. 그래서 CJ대한통운의 최대 주주인 CJ제일제당의 CJ더마켓은 도착보장 서비스가 없는데 네이버는 도착보장 서비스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반면에 쿠팡은 직접 매입한 자사의 물건을 최우선적으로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시에 로켓그로스로 이름 붙인 fulfillment 서비스를 셀러들에게 제공 중입니다.
두 기업의 전략이 명확하게 다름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결과적으로 지금 두 기업 간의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 격차는 점차 벌어지는 모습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스타트업으로 불리던 쿠팡이 한국 굴지의 대기업과 대등한 혹은 그보다 더 우월적 지위에서 협상을 벌이는 모습만 보더라도 한국 유통시장의 판도가 크게 뒤바뀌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3년 CJ제일제당의 더마켓은 어떤 형태로 성장해 나갈지 더욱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